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행정사 공인중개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음주구제, 행정심판, 행정소송, 그리고 형사, 그 벌금이나 집행유예, 어, 징역형에 대한 의견서 쓰는 거 여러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사실 음주운전은 어, 해서는 안 되죠. 사실 어, 나뿐 아니라 상대방도 죽일 수 있기 때문에 어, 안 되는데 어, 제가 그동안 도와준 많은 사람들 어, 성공사를 보면 어, 피치 못해가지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. 어, 사실 어, 그래서 요즘은 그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서 음, 저걸 많이 봐요. 그 직무 관련성, 이 사람을 운전면허 일 년에서 이 년 취소된 거를 백십 일 정지나 아니면 취소된 걸 완전히 삭제해주면 어, 이 사람이 진짜 생계나 예, 직무와 관련해 가지고 어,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구나. 예, 이렇게 어, 그걸 많이 봐요. 우리가 다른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은 피고를 상대로 그 관할 부분에 제기하는데 어, 음주운전은 어, 세종시에 있는 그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보내야 돼요. 물론 피고는 나한테 면허 취소한 그 저 뭐 경기 북부지방경찰청장 이런 걸로 하지만요. 자, 우리가 음주운전 했을 때 어, 그 형사적으로 이 벌금이나 뭐 이천만 원의 벌금이나 아니면 집행유예, 요즘은 집행유예 징역형도 많이 나옵니다. 그 대수롭게 생각, 옛날에 또 뭐 이진, 삼진, 그리고 면허 거부, 그 측정 거부, 뭐 그리고 또 예, 그 대충 옛날에 나 벌금 나왔는데 요번에도 벌금 나오겠지 이래 생각하는 사람 많은데요. 어, 그 강화돼 가지고 이 집행유예 징역형도 많이 나옵니다. 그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거짓말이라고 하는 사람들 많은데 실제로 조사해 보시면 그, 그렇고요. 어, 만만치 않습니다. 그 집행유예 만약에 일 년에 징역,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받으면 이 년 동안 사고 안 치면 일 년이 면해지는 거지만 어, 음주운전한 사람들은 또 음주운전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걸리면 그 배, 누분 기간에 배로 처벌받고 이전에 면제받은 것도 같이 처벌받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음주 수치에 따라 일 년 면허, 이 년 면허 취소 그런 게 다 있어요. 측정 거부는 일 년 미만, 일 년 취소 이런 게 있는데 어, 중요한 거는 그 내가 어, 생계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사안들, 내가 뭐 봉사했는 거, 그리고 어, 이 직무하고 내가 이 일에서 음주, 그러니까 면허 취소, 면허가 없으면 내가 생활할 수 없는 점, 반성하는 점, 그리고 이제 폐차 시키고 아니면 교육을 하고 있다고 이런 거부터 해서 어, 아니면 부모님 봉양하는 거부터 해서 싹 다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이 있고요.
행, 그 행정심판과 일관성 있게 원래 행정심판을 제기하면 그 피고로 지정된 그 만약에 뭐 서울 강남경찰청장이다. 그럼 여기에 있는 그 경찰관이 답변서를 다시 보내와요. 그 관련된 자료. 그 거짓말하면 안 되고요. 거짓말도 이제 내가 드러나지 않을 나의 열정과 같은 정신적인 그 정적인 거는 약간 과장할 수는 있지만 어 뭐 음주 수치를 거짓말 한다든지 나이라든지 그 드러날 수 있는 거짓말을 하면 안 되고요. 그러면 전체적으로 인상이 나빠져서 안 믿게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면허 취소 이것도 보다는 형사 문제를 조심하셔야 돼요. 그 사실 어 경찰에 내가 조사받기 전에 의견서를 잘 전문가하고 준비를 해가지고 어 의견서를 준비하면서 내가 한번 사, 이게 술 먹었기 때문에 잘 기대, 기억이 안 나걸려요. 그 경찰한테 가면 횡설수설하고 경찰이나 검찰 판사까지 가면서 일관적으로 진술 안 하고 왔다 갔다 하면 내 신빙성이 없어지기 때문에 전체적인 취지로서 거짓말하고 있거나 해야 돼요. 사실을 얘기해도. 근데 내가 미리 어 뭐 몇 잔을 마시고 어디에서 해가지고 누구하고 마시고 어 이 친구가 정말 이렇게 가정에 큰 우환이 있어가지고 같이 마시고 이런 걸 다 준비하고 일관적으로 진술을 하면 거짓말을 해도 어 믿어줍니다. 이거 형사는 그래요. 그렇다고 내 거짓말 하라는 건 아니고요. 잘 새겨 들으셔야 돼요. 그래서 일관적으로 준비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전문가하고 의견서를 작성하고 육하원칙으로 어 이제 경찰 조사 받으면서 한부 제출하고 그것도 중요한 자료가 돼요. 내가 그걸 가, 그걸 가지고 진술을 하시면 돼요. 그럼 일관적으로 하시잖아요. 그리고 반성문 탄원서도 미리 준비해 가지고 조사받으실 때 가고 그거를 행정심판에도 내고, 난 행정심판 안 되면 행정소송 갔을 때 행정소송에도 내고, 아, 추가적으로 내, 내고 여러 가지 기법이 있어요. 어, 음주운전을 진짜 하면 안 되지만 피치 못해 가지고 할 수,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 여러 가지 사유가 엄청나게 많아요. 그래서 그러한 어, 만약에 술을 먹고 왔는데 애기가 아파가지고 운전할 수 있는 사람이 나밖에 없었고, 또 아니면 그 대리를 불렀는데 어, 내가 아는 손님은 잘못해서 그 택시, 카카오 택시를 부른 경우가 있어요. 착각하고. 그리고 대리를 불렀는데 먼 지역이라서 잘 안 와가지고 간 경우, 또 엘리베이터 이거 수리하시는 분이었는데 자기가 당직이 아니어서 술을 마셨는데 근처에 있는 사람 자기밖에 없어가지고 피치 못해 고치러 가다 걸린 경우, 그리고 또 이분도 성공한 사례, 이제 그 서울대 나오신 분인데 골프장에서 일하시는 분인데 그 서울대 나와가지고 골프장에서 일하시더라고요. 그 이제 그 차가 있었는데 그, 그 근처에서 이제 음주운전 하다 걸려, 걸리는 경우였고요. 여러 가지 어, 최선을 다해가지고 안 되면 한이 없는데, 어, 최선을 다해보지 않고 대충 포기하고 이러면, 어, 한이 많이 있습니다. 전문가가 무조건 된다고 하는 것도 문제가 있고 무조건 안 된다고 하는 것도 문제가 있어요. 우리나라는 행정심판이든 행정소송도 그렇고 모든 게 삼세판이고, 또 내가 물론 행정심판은 처음에 한 번밖에 안 되지만요, 그 다른 구제할 제도가 있잖아요. 그걸 다 사용해 봐야지 어, 내가 한이 남지가 않아요. 어, 민사나 형사도 마찬가지예요. 내가 일 심에서 지가지고 아유 지레 포기하고 이러면 어, 나중에 합병이 생겨가지고 오래 못 살아요. 우리나라는 이심, 삼심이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봐야 되고, 민사도 형사도 행정소송도 마찬가지고요. 음, 또 남이 나한테 소송을 제기했을 때도 답변서를 안 쓰는 경우가 많아요. 그냥 아유 안 되겠지. 오늘도 이제 상담, 일요일이지만 상담하신 분이 부당이득 반환 소송인데, 아이고 어, 내가 이제 회사에 무슨 그 아팠다고 어, 제출하고 휴직을 했는데 그게 이천사백만 원 부당이득이라고 소송이 온 거예요. 이렇게 지레 포기하고 답변서 안 내면 그냥 지는 거예요. 답변서 삼십 일 내에 내는 게 보통이지만 빨리 낼수록 좋고요. 그 판사님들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면 조정으로 붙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, 사항들이 많이 있어요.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다 어, 말은 못 하는데요. 그래서 항상 어, 최선을 다하는 거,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. 음주운전도 가능하면 안 해야 되지만 만약 일이 벌어졌으면 빨리 전문가하고, 어, 저는 어, 이쪽 다른 일도 많이 하죠. 이쪽을 전문으로 해요. 법무사도 하고 행정사도 하기 때문에 어, 전문가하고 상의해서 그 조사받기 전에 어, 육하원칙으로 딱 준비하고, 또 거기에서 행정심판이나 그 행정소송 형사의견서까지 생각하고 일반적으로 딱 준비할 거를 마련해 놓으셔야 돼요. 그래야지 그 실수를 하지 않아요. 나중에 가가지고 대충 이렇게 자기가 뭘 진술했는지도 몰라요. 이렇게 형사사건 따로 맡기고, 어, 행정소송 따로 맡기고, 뭐 행정심판 따로 맡기면 중구난방됩니다. 어, 다 법무사하고 행정사는 모든 것을 아울러서 할 수 있으니까요. 어, 그것을 일을 많이 해본 사람한테 맡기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 이제 그 형사처벌하는 것도 벌금 뭐, 뭐 얼마에서 수치면 얼마 이게 다 있고, 행정 그 우리가 이제 행정처벌인 어 면허 취소도 뭐 측정 거부하면 일 년, 뭐 뭐 영 점 일 퍼센트 이상이면 얼마, 뭐 이게 다 있는데 이것도 중요하지만 내가, 어, 구제받고자 하는 의지, 그리고 열심히, 어, 자료 모아가지고 최선을 다하면 운 좋으면 될 수도 있고 운 나빠서 안 되더라도, 어, 한이 남지 않습니다. 최선을 다하는 삶이 중요하고요. 뭐 법률적인 건 다 그래. 인생 자체가 최선을 다하면 한이 안 났는데 최선을 다하지 않았을 때 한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인생에서 승리하시고요. 어, 실패하시더라도 다음에 잘하면 됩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요. 힘내세요. 감사합니다.